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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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왜 이래? 아니, 이상한데? 지금 정상인 게 OBS만 정상이야. 진짜. 다 비정상 됐어, 지금. 다 버벅거리는데 OBS만 지금 안 버벅거려.
CPU 점유율 2.7% 2.7% 이게 걸릴 리가 없잖아. 로블록스 응답 없음. 망했어. 그럼 시작.
근데 컴퓨터 재실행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니, 이게 진짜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려? 이 인터넷 브라우저가. 이거 크롬을 해야 돼, 그냥. 컴퓨터 자체는 렉이 없거든? 근데 인터넷이 렉이 걸려. 와이파이도 지금 생방송 하고 있으니까 다 되잖아.
응답 계속 없어. 다 계속 계속.
아니야, 로블 터진 건 아닌 것 같아. 나만 터졌어.
야야, 뭐야, 왜 이래? 얘 아까 시작한데? 왜 해킹당한 건가?
뭐야, 뭐야. 야, 점점 맛가기 시작한다. 나는 지금 이거 OBS 안 켜져, 나는. 아니면 내가 렉 걸려서 아예 못 본 건가? 잠시만, 이거 일단 과부하 걸려가지고.
근데 왜 해상도 왜 시작해? 해상도 77, 24 안 돼. 아, 근데 봐봐. 뭐야, 이상했어. 잠깐만, 이상한데? 왜 이래? 컴퓨터 갑자기 꺼진 거야. 살려줘, 살려줘. 취소. 나 돌려보내줘.
오케이, 다시 돌려보내줬다. 아니, 왜 나만 못 들어가는 거야? 왜 나만 못 들어가? 나만. 어, 됐어. 나이스. 잠시만, 화면 바꿔드릴. 화면 안 바꿔줘.
아, 안 돼. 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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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, 뭐야,
아, 왜 이렇게 느려요? 몰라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야, 잠시만, 나 로딩 버그다. 로딩 버그. 이거나 보세요. 그냥 오늘 컨텐츠 이거. 그냥 이거 막 누르기. 오늘 컨텐츠. 아, 근데 진짜 느리다. 야. 잠시만. 지금 서버에 들어왔는데 지금 로딩 버그가 걸렸어. 아이고, 사람들 다 있네. 아니, 이거를 로딩 스킵을 만들어줘야 돼. 아니, 난 로딩이 필요 없거든. 그냥 하면서 로딩하면 되거든. 로딩해도 이게 로딩해도 뭐 없잖아. 로딩해도 다 안 돼 있던데. 아니, 이거 로딩을 다 끝내도 어떻게 돼 있냐면은, 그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, 그게 로딩이 다 안 돼 있어. 모델링이. 그래서 막 바퀴만 굴러다녀 막 그래. 근데 이걸 로딩을 왜 해놓은 거야? 일단 닫고. 어라? 이거 벌써 인트로나 버렸네. 지금 어떻게 뜨냐면, 요청한 체험이 가득 차신다. 제시도 좀 빨리 빨리 누구 킥하세요. <laughs> 네, 감사드립니다. 화이트님. 예은이 스폰의 벤치 대기 중. 예. 자, 가겠습니다. 다 기다리십시오. 아, 이거 들어가면 또 어떤 걸 막 양복 입고 이렇게 서, 아, 망사인가 좀 이거? 컨텐츠, <laughs> 오늘 컨텐츠. 또 이거 아니야? 이거 뭔가 불리하네. 이거 또 나가면 딴 애 들어오잖아. <laughs> 그냥 기다리자. 왜 안 되는 거야? 왜? 왜? 나도 게임을 하고 싶어. 오늘 컨텐츠. 아니, 자꾸 로딩이 걸려, 로딩이. 야, 바로 싫어요 박으로 간다 그냥. 그린빌 싫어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은님 지금 스폰에 경찰 세대랑 벤츠 경관차들 겁나 많음. 왜 나만 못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 껐는데? 어, 아, 일단은 그거고. 그래, 디스코드 한번 켜보자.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잠시만요. 한번 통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한번 되는지 한번 확인해봐야 돼.